실내외 겸용 전동 wheelchair. 전동 휠체어는 손가락만으로 운행할 수 있어 실내외 운행이 편리합니다. 안전한 주행을 위해 탑승 후 꼭 운행 준비를 해주세요. 전동 휠체어 조이스틱 기능을 설명드리면 제일 윗부분의 큰 버튼이 전원 버튼, 램프가 들어오는 부분은 배터리 잔량을 표시하고 램프 점멸은 고장 신호로 운행이 제한됩니다. 비상 깜빡이는 야간 운행에 도움이 되고 전조등 버튼을 누르면 전후방에 조명이 들어오고 나팔 모양 버튼을 누르면 경적음이 울립니다. 속도 제어 버튼을 통해 최저에서 최고 속도를 조절할 수 있으며 좌우 지시등 버튼을 누르면 좌우 전조등이 들어옵니다. 조이스틱으로 앞, 뒤, 좌, 우, 제자리 삼백육십 도 회전 및 운행이 가능하며 브레이크는 손을 놓으면 자동 브레이크가 잡힙니다. 수전동 모드는 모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양쪽 모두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핸드폰 충전 방법처럼 충전선을 조이스틱 밑부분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차량 적재는 일반 승용차에는 불가하고 특수 차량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보행자로 구분되는 전동 휠체어는 일반 도보는 물론 방지턱, 건널목, 비포장길, 언덕길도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릴 수 있고 차체가 작아 좁은 공간에서도 이동하기 좋아 실내 사용이 유용합니다. 이 제품은 힐빙케어를 통해 구입 및 대여가 가능한데요. 원하는 장소로 전문기사가 배송해드리며 상황에 따라 맞춤 대여가 가능합니다. 구입 및 대여 시 사용 전문 교육을 받을 수 있고 힐빙케어 오프라인 매장에서 여러 제품 맞춤형 체험과 시승이 가능합니다. 장애인의 마음은 장애인 기업이 안다. 힐빙케어는 전국 유일 이동 의료기기 체험 및 시승과 판매, 대여, 사후관리를 포함한 모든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기업 힐빙케어.